나는 오늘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왔어. 이삿짐을 정리하고 나는 피곤해서 잠이 들었어. 한밤중에 집에서 잠들어 있는데 갑자기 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.
Oke, banget sih.
그래서 내가 문을 열어보니까 머리 없는 아저씨가 서 있었어. 그 아저씨가 내게 내 머리를 찾아줘 라고 부탁을 했어. 아저씨가 너무 무섭고 이상해서 내가 문을 닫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방 안에도 그 아저씨의 모습이 나타났어. 머리 없는 아저씨는 방 안에서 내게 계속 내 머리를 찾아줘 라고 외치는 거야. 나는 기절을 했어. 이 일이 생긴 후에 밤마다 그 아저씨는 찾아와 자꾸 나를 괴롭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. 이사를 가고 난 뒤 들은 이야기는 이 집에서 예전에 머리 없는 시체가 나왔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그 아저씨가 머리를 계속 찾아달라고 한 것 같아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